자, 문제에서 여기 가로의 길이를 모르니까 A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세로를 모르니까 B, 그 다음에 높이를 모르니까 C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일단 힌트를 준 게 모든 모서리 길이의 합이 삼십이라고 주어졌어요. 자, A 먼저 확인하면 지금 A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죠. 마찬가지로 B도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고요. 그 다음에 C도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어요. 자, 그러면 식을 정리하면 A 네 개, B 네 개, C 네 개니까 사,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해주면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이 삼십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팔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디에프의 길이가, 디에프의 길이가 루트 삼십이라고 주어졌어요. 자, 디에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? 루트 삼십은 루트 씌워서 밑변의 가로의 제곱 플러스 세로의 제곱 플러스 높이의 제곱을 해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양변을 제곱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삼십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구하는 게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는 거예요. 겉넓이 봐주시면 여기에 비씨가 몇 개 있어요? 비씨가 두 개 있죠. 그러면 이 비씨, 그 다음에 확인해 주시면 에이비가 몇 개 있어요? 위아래 두 개 있죠. 그러니까 이 에이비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씨가 앞에, 뒤에, 앞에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있으니까 이씨에이가 나오겠죠. 그럼 결국에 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의 값을 구하면 돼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곱셈 공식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을 확인해 주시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, 비씨, 씨에이예요. 그러면 좌변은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팔이니까 팔 제곱하면 육십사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삼십 플러스 이 에이비, 비씨, 씨에이가 나오죠. 그러면 이 에이비, 비씨, 씨에이는 이항해 주시면 삼십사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 삼십을 빼주면 삼십사가 나오게 되죠. 그러면 이게 직육면체의 겉넓이였죠. 그래서 정답이 겉넓이 삼십사가 나오게 돼요.